으. 아씨, 나 진짜 핸드폰 잃어버려가지고. 아, 오늘, 오늘 경찰서까지 갔다 왔다고.
잃어버려서 왜?
개오바야.
너 녹화할 거야, 제프?
음.
스트리밍은 뭐 규정 있던데. 녹, 어, 규정 있어.
스트리밍 안, 안 될걸?
스트리밍 뭐 사, 삼 분
삼 분, 삼 분
녹화해도 부담 안 되냐?
삼 분 delay.
delay, 삼 분 delay.
근데 녹화는 상관없을걸요? 뭐지, 경기 영상 업로드 하는 거 있던데? 그 사이트에.
아, 문제 생기면 은퇴하자. 어차피 어차피 뭐 이십 일.
그래, 우리 조용히 은퇴하고 그냥 뒹굴뒹굴 거리자, 집에서.
그래.
그래.
<laughs> 시작한다.
에시아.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잉!
야호.
파이팅!
리장. <clears throat>
뭐야?
뭐야. 오케이.
나.
대기 중 뭐?
어?
이거, 이거. 빨리 게임 시작.
게임 모드 시작, 게임 모드 시작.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우리 좋아.
이거 왜 자꾸 뜨는 거야?
다이너스티.
우리 상대 라인 뜨는 거 보니까 라인 각인데?
루시우, 루시우.
루시오 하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상대 라자 나올 것 같아. 방금 살짝 라인이 보였어.
아, 그래?
어, 우린, 우린 다행히 다들 미한 토르 이런 거 골라가지고 안 들킴.
그럴수록 잘 덮치.
다이너스티.
진입 어느 쪽으로?
정면.
정, 어, 왼쪽 일 점 오 층?
정면, 오케이.
아니면
정면.
정면 강뚫기?
정원이잖아.
정원이야, 정원.
아, 정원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메인 오더도 좀 해줘.
다리로?
정면에서 충격탄 대가방 나면 개꿀이고. 저기 만약에 지, 라, 진짜 라자면은 아나부터 물고,
어, 개떨려.
아나제나타면 아나제나타면 아나부터 물게.
목소리 제 빼곤 다 외우지 못했어요. 최대한 들어보긴 했는데.
브리핑 할 때 캐릭터 이름 말하세요. 힐, 힐 달라 할 때.
어, 캐릭터 이름, 캐릭터 이름.
네네. 근데 그 습관이라 잘 안 될 거야.
그리고 위치도 말해줘. 왼쪽, 오른쪽, 앞뒤 이렇게. 오케이? 편하게 하자.
파이팅!
파이팅.
중격파 조심해. 역으로 당할 수도 있어.
파라 없어. 아, 파라.
파르, 파르시, 파르시. 아니다.
파르시 라자, 라자, 정크랫.
어, 정크랫 있어.
정크 있다.
정크래싱 건데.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필!
루시 파이팅 뛴다.
디바 필이야, 디바 필.
디바 케어 중, 디바 케어 중.
디바컷, 디바컷.
나이스.
아, 진짜 미안.
라인, 라인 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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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라인 컷.
나, 나, 나 터짐, 나 터짐.
정크 봐줘, 정크 봐줘.
정크랫, 정크랫, 정크랫.
아,
정크랫, 정크랫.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살린다.
파라 왔다. 아, 메르시 왔다, 메르시, 메르시.
아,
아이.
아, 이거.
정크랫 필. 아, 덮쳤다. 덮쳐, 덮쳐. 끼면 안 돼. 아이고. 디바 필. 아, 안 되나?
안 될 듯, 안 될 듯.
아, 아쉽, 아쉽다, 너무.
뺄 수 있어?
크래시, 크래시 안 죽었어.
디바 개피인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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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라인, 라인, 라인.
어, 제압, 제압, 제압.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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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메르시 없어, 빼. 침착하게 하자, 그냥. 라인 방벽 많이 없고, 상대.
흰방 갈까? 정크랫 때문에 안 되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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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있어서 정면 가야 돼.
아니, 아니야, 이거 넓은 그대로 가야 돼. 우리 파라잖아.
다 왔어? 메르시 왔어요?
아, 맞어.
왔어요, 왔어요.
응, 왔어, 왔어.
갑니다.
화강 빠짐 한번 뛸까?
어디로 뛸래? 어, 조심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에 더 있어.
더 부셔줄게. 부셨어?
통 하나다.
어디 갈 거야? 정크랫, 정크랫. 정크랫 좀 봐줘.
메르시, 메르시부터 물어야지.
저, 파라가, 파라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라 케어 중, 파라 케어 중.
디바 터졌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라인, 라인 뒤쪽으로 돌아, 라인 뒤쪽으로 돌고 있어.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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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루시우.
디바 케어 중. 망치 막아,
나 망치, 나만
망치컷,
걸박이 컷.
누웠다.
망치컷.
나 죽었어. 나 화강에 죽어.
나이스.
살릴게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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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디바 컷. 거점 먹자. 루시우, 루시우. 포커싱. 나이스.
네.
뒤에 파라 일 좀, 파라 일 좀.
루시오 살렸다.
정크랫 조심해야 돼.
루시오 살렸어요. 루시오 포커싱 가능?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뒤로.
라인 컷! 아, 이거 아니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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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포커스, 라인 포커스.
너프야, 너프.
파라 일 좀, 파라 일 좀.
파라 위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고.
좀 그냥 최대한.
라인이 혼자 갑자기 들어왔다.
어, 내가 그래서 썼어.
나 상대 겐지궁에 비트 쓸게.
조심해야 돼. 덤만, 덤만 조심하고 정크랫 물어도 되고 정크랫이나 메르시 물면 돼.
왼쪽에, 왼쪽에 정크 온다.
그래, 정크랫 흰방, 정크랫 굴러가자.
착하게.
라인 정면으로 와.
지금? 아니 아니야. 좀, 좀 오면 상대 좀 오면.
오케이, 오케이. 정크랫 흰방 쪽이라는 거는.
라인 왔어?
디바 본다. 나 디바 볼 거야.
디바 컷, 디바 컷.
디바 커. 너프야.
호빵, 호빵 막았어.
메르시 본다. 메르시. 메르시 본다.
타이어 필.
아.
아, 메르시.
메르시 필. 나이스.
겐지, 겐지.
라인 잡자.
겐지 겐지 겐지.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봐줄게. 라인 봐줄게. 라인 컷. 거점 거점 먹힌다.
거점.
정크랫 필이야.
아, 먹혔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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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일 초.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디바, 디바, 디바.
빨리 정리해. 아, 나이스.
오케이.
뺏길 뻔했네.
나 캐리 받잖아.
어, 걔 캐리, 그냥 캐리 받네.
너프 한 번 더 있다.
쟤네 발키리 썼어요?
어, 안
안 썼어.
안 쓴 것 같은데.
쓴 거 같아요. 메르시 먼저 물어가지고 안 썼어.
아니다.
라인하르트 또 들어오면 자폭각 보자.
오케이 오케이. 너가 오더 해줘.
라인 앞에거든? 한번 던져봐, 뒤로.
지금?
아, 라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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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지금 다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 겐지 깔짝댄다.
메르시 넘었다, 메르시 넘었다.
메르시 넘었어.
갔다, 갔다.
어그로 끌어봐. 다리 쪽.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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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라인 컷.
나이스. 겐지 들어간다.
원숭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빠졌다.
아, 발키리 있다.
발키리야.
발키리 반피.
라인 컷.
나이스.
라인 빠졌다, 라인 빠졌다. 나이스.
디바 디바 포커싱. 디바 포커싱. 나이스. 송하나 송하나 포커싱. 송하나 포커싱. 거점 들어가야 돼. 낙사 시켜놨어.
정면 보고 있어.
루시우 내가 볼게. 거점 정리해줘.
트레 컷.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발키 끝난 거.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메르시, 메르시 발키리.
끝났어요.
발키리 피반. 발키리 꺼졌다.
힐러 두 명 빨리. 나이스.
루시오 보는 중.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라인 먼저, 라인 먼저.
포커싱 해야 돼. 겐지 포커싱 한다. 아, 루시우 포커싱 한다. 루시우.
나 제압당했어.
자리 컷. 루시우 본다.
살릴게요, 살릴게요.
루시우, 루시우 피일이야. 컷. 조심해.
빡 씌웠어.
나이스. 송 하나 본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나이스. 송 하나 본다. 아니, 디바 본다.
거점에 솔져, 솔져, 솔져.
솔저 필!
오케이, 오케이, 디바, 디바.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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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봐줘, 메카.
피.
나이스.
메카, 메카, 메카 깨고.
메카 정리하면 돼요, 메카 정리하면 돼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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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게 없다.
이거 정크랫 때문에 게임 말릴 뻔했네.
네.
진짜.
여기도 그대로 갈까?
음, 어, 괜찮을 것 같아.
나쁘진 않은데. 어.
그대로 해도 될 것 같은데?
파라가 밖에 잘 돌면서, 음, 우리는 트레 있으니까 트레랑 포커싱하면 돼.
쟤네 지금 hit scan을 못 쓰거든?
안 쓰고 있는 건지 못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야, 못 쓰는 거야.
계속 안 뜨는 거 보니까.
아, 못 쓰는 거야.
아,
웬만하면 파라 안 볼게. 그냥 필요할 때 불러. 니 별로 포커싱 안 당하더라.
정면 갈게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돌아갈까?
여기 윈스턴 못 쓰면 계속 우리가 이길 것 같아.
거점 먼저 먹자.
라인.
우리 루시우니까. 라인 보여?
또 라인.
파라 있다. 자리야 있어.
또 라자.
라자야. 잘 물어야 돼. 튕겨내기 빠졌고 주먹 빠졌고.
나 방벽 다 빠졌어, 지금.
파라, 아!
라인 방벽.
하나, 하나. 정면 하나, 정면 하나.
아이고, 우리 파라 죽었다.
아나 개피, 아나 개피.
파라 살릴까비?
아, 여기 있나?
지금 나오겠다.
이거 아나 혼자다, 아나 물어야 된다.
하나 잘라줄게.
아나컷, 아나컷.
하나 잘라줄게. 잘랐어. 뒤로 됐어 됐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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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가 나본다.
스킬 없어, 스킬 없어.
괜히 튕겨내기 빠졌는데.
나이스.
아, 제압당했다.
윈스팅, 윈스팅 케어 중, 윈스팅 케어 중.
메르시 메르시. 거점 들어간다. 거점 들어가자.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먹히지 말자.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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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라인 필.
나이스. 거점 두 명밖에 없어. 자리야 주방. 메르시 본다. 메르시. 공중에 메르시.
공주의 메르시 반피.
컷.
파라 딸피, 파라, 파라 본중.
파라 컷. 자리야 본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컷.
정면 하나, 정면 하나. 나 수면.
그러면 하나 오케이.
더 강해졌습니다.
라인 방벽 때리는 중.
아, 오케이.
방벽 바, 많이 없고 반피.
발키리
나이스.
라인 컷.
팔십이요.
나이스. 와, 우트리가 잘하는데?
스레 아무것도 안 함.
좀 조심해. 살아있어서 원콤 날 수도 있어.
아, 캐리 받다.
저 발키리 on이요.
아나 메르시 먼저 물어요. 어, 아나가 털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맞다 맞다.
아, 쟤, 루시오.
디바로 바꿨다.
어, 아나 루시우 메르시 빠졌어.
삼탱, 삼탱.
아나 루시우야.
야, 나.
디바 나왔어.
이거 떨어, 떨어지면, 떨어지면 이 층으로 뛰자.
그리고 삼탱 삼탱이에요.
떨어지면 이 층으로 뛰어.
이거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자리야.
아나
아니 아니 아니.
아나부터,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아나 아나
아나부터, 아나부터,
개피.
아나.
아나부터.
아나컷, 아나컷.
뒤에 라인, 님들 뒤에 라인.
나 제압당했어.
라인 돌진 썼어.
윈스 케어 중.
라인 라인 보는 중.
펜 먹었어. 파라 보는
라인 필.
라인 보는 중.
중, 파라 보는 중.
나이스. 루시우 보는 중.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슈, 루슈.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호그 나왔다, 호그 나왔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파라 컷.
나 피가, 나 피관리, 나 피관리.
윈스 케어 중.
자리야 컷.
나이스 밀어넣기.
저희 수비공 둘 다 on이요.
네. 우리 궁 많아요.
탱커 오.
호그?
쪽도 많을 거야. 우리가 먼저 써야 돼.
우리 이거 발키리, 발키리랑 비트 중에 뭐부터 쓸지 정해.
상대 삼탱 팔아요, 삼탱 팔아.
발키리부터 쓸게요, 발키리부터.
오케이, 오케이.
네.
발키리부터.
삼탱 팔아라, 파라 포커싱하면.
쟤네 들어온다, 들어온다. 거점 쪽으로 들어왔어.
네, 들어온다. 오른쪽으로 들어간다. 오른쪽으로.
쟤네 거점 러쉬.
트레일 좀요. 트레일 좀요.
파라 필.
확인, 확인.
거점 들어와. 거점 들어와요, 여러분. 먹혀.
파라 개피 파란데 파란데.
나이스. 갈고 컷.
일 받았다 일 받았다.
파라 봐줄게.
발키리 킬게요.
파라 컷.
네.
루시,
자탄 조심해.
인스케어 중.
나이스. 파라, 아, 루시, 호그, 호그, 호그.
호구, 호구, 호구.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아나, 아나, 아나.
공 그만.
하는 게 없잖아.
이렇게 비트 살려놨어요.
저 살살 좀 해요. 저 하는 게 없어요.
<laughs> 딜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동이야 동.
아, 그럼 파라가 딜, 딜금인가?
나, 나, 나. 아니,
이번 턴 망치 있고 자탄 둘 다 있어요.
아니,
네, 자탄은 자...
네.
라인하르트를 밖으로 떨궜는데, 루시우 들어간다.
정그래. 루시 못 들어가.
루슈 개피. 루슈 개피인데?
아, 나 누우면 안 되는데.
망치 케어 중.
나이스.
자리야 바피.
나 터졌어. 아, 이거 비트 아깝다.
나 비트 못 빠졌어.
아나필?
하늘로 뜰.
정크랫 먼저 봐봐. 정크랫. 정크랫 먼저 봐봐.
민스 살릴게요.
우리 메르시 케어. 정크랫 먼저 봐.
아, 이거 밖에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라인필.
자리야 필. 나이스.
호그, 호그만 잡아, 호그만 잡아, 호그만 잡아.
트레 일 주는 중, 트레 번갈아서 일 주고 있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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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지?
아, 버스 타잖아.
하는 게 없잖아.
버스.
이러면 저희가 선공격이죠. 이제
네, 맞아요.
최고의
올.
올.
나 파츠가 안 보여.
내가 봐줄게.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잘했네. 근데 뭐 딱히 <laughs> 멋지진 않아.
그냥 찌집이.
아니야 개멋져.
어.
<laughs>
네, 카드 독점.
대기실 가도 되겠지 지금?
탁월합니다. 좋아요.
응, 주셨다.
어, 일곱 개나 줘. 여덟 개.
오 매너.
착하죠?
오.
지금 돌아간다 대기실로.
어, 돌아가자. 이제 바꿔야지. 아누비스.
바로 경기. 쉬는 시간 없이.
아누비스, 아누비스, 아누비스.
아, 바꿨어.
물어보고 해야 되나?
잠깐 쉬세요. 이런 거 해야 되냐?
우리 스크린샷 찍었어?
아, 맞다. <laughs> 녹화한 거 나중에 캡처해주라.
어.
<laughs> 야, 큰일 날, 와, 큰일 날 뻔했어.
역시 제
야, 한, 한 라운드 사라질 뻔했다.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리장 다시 할 뻔했잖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미안.
아 스팀에 이거야. 아.
그러면 누가 해?
거 아니야?
솔저해?
어.
아, 이거 또 라짜 정크랫 나올 것 같아. 개삘이야, 이번엔 진짜.
정크랫만 조심하면 돼. 우리가 메르시나 정크랫 물러가면 돼.
저쪽에서 또, 저쪽에서,
아니면 그냥 아까처럼 그냥 파라 계속 쓸까? 여기도 괜찮은데.
파라 쓰는 게 문 뚫기 편할 것 같은데. 그 쓴다고 치면.
응, 파라 쓰자.
어, 파라 써도 좋겠다.
저쪽이 아 리장타워는 쟁탈이라 라자 힘들었는데 여긴 점령이라 라자 괜찮아 하고 할 듯.
우리가 이 층 잘 먹어야지.
음.
우리 진입 어디로 해?
힐러 쪽이나 정크랫 쪽으로 뛰는데 덫만 조심하자.
바로 뛰자 앞으로.
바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바로 뛰자, 바로.
그 이 층 이 층 자리 잡는 그쪽으로 바로 뛰어서
왼쪽으로 갈, 가기엔 정크랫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정면으로 뛸게요.
그 시간 주지 말고 바로.
맞아요.
세 판 다 해야 되는
완료.
세 판 다 해야 돼?
세 판 다 해야 돼?
어? 이 대 영으로 끝나면 끝난 거 아닌가?
어, 어 이거 하면 끝이야. 삼 판 이 선승제라서 이거
아, 이거 하면
네.
하면 우리 쉴 수 있어.
끝이야?
어.
아, 이거 하면 끝이야.
빠르게 스겜 합시다.
빠르게 끝내고 스크림이나 합시다.
어, 밀어내고 완막해.
다들 그렇게 된 거예요?
<laughs> 삼 라운드 가지 말자.
두 번째 팀이 약간 빡세거든.
야, 아누비스를 못해.
잘할 수 있어.
그러니까 위도우 안 나올 것 같아.
그냥 안 해서?
어.
아니, 그걸 안 꺼낸 걸 수도 있잖아. 쟁탈이라.
아니, 충분히 쓸만했는데 뭐 맥크리 솔저가 나온 것도 아니고 내가 거의 계속 프리 딜이었으니까.
근데 왜 제네타를 안 하지? 하긴 파르시긴 한데.
하니까.
잘 물리지 않을까? 우리야 좋지, 젠야타는. 어, 정크 조심.
킹 go go.
겐지,
벗은 없네요.
지
저게 윈디 윈디.
오케이.
정크랫 없다, 정크랫 없다.
솔저,
뛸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돼.
윈스턴 방벽 빠졌어, 쟤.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잠깐만, 부스 없어. 아.
됐어 됐어. 그럼 피 관리하면서 빠져
최대한 멀리서 원숭이 케어 중. 원숭이 케어
원숭이
빠질게 빠질게.
중.
필,
솔저 물고 있어. 솔저 필이야. 솔저 필.
아 겐지 본주 겐지 본주.
겐지도 아
나 이거
지금 못 빠져, 못 빠져.
디바 케어 중. 디바 케어 중.
오케이, 오케이. 한번 뺄게요. 어디로 뛸래?
나 겐지 보고 있어.
나이스.
제프 케어 중.
어그로 끌었다.
컷.
정면 갈게요, 그냥.
지금 원숭이 못 봐줘요.
고릴라 고릴라
원숭이 못 봐줘요.
뭐야 우리
인선, 인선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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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내가 봐줄게, 내가 윈, 내가 윈.
Nice nice nice.
무슨 소리 들려?
나이스 컷.
고릴라 삼
이 층에 윈스턴.
왔다.
오케이.
고릴라.
냅둬, 냅둬.
네 개피.
컷.
공원.
예. 궁세크. 용검 on.
나 육십.
이거 뭐야? 나 이 그거가 없어졌어. 아, 생겼다.
용검 전에 불러주세요. 공버프 넣을게요.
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바로 뛸게요.
이거 윈스턴 뛰면 갈게요. 저도 같이 갈게요.
바로 뛰다.
라인 윈스턴.
로켓 빠지 로켓 빠지.
하나, 둘, 셋.
오른쪽 오른쪽
어디로?
갈게요.
오른쪽 메르시 본주.
공법 넣는 중.
네.
솔저, 솔저, 솔저.
케어 중.
나이스.
솔저 솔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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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케어 중.
연어.
라인 내가 볼게 라인 내가 볼게.
컷.
발키리 구십일.
거점 안에 윈스턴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마개 피해. 겐지 개피래.
거점 겐지, 거점 겐지.
아.
나이스.
어.
다짤.
메르시 온다.
레시컷.
좀 뒤에 있을게요.
트레이서 역행 빠짐.
왼쪽 봐줘 왼쪽. 오른쪽 제가 볼게요.
왼쪽 내가 볼게, 왼쪽 내가.
왼쪽 포화.
네, 이거 나가.
나이스.
원숭이 필.
유,
나이스.
나이스.
으아.
나이스.
유, 으아.
어? 왜 저러시지?
으아
이.
이, 이,
으아.
유아.
이,
이,
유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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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위도하랬나?
할까? 하자?
안 해도 됨. 나 이거 안 한 지 오래해서. 너무 메르시만 해서.
아니 아니 아니야. 해도 돼.
각, 각이냐?
아, 오바야. 방심하면 안 돼.
그냥 막아도 이길 것 같은데? 위도 안 하고.
근데 여기 오리사 개 좋잖아.
하고 싶은 거 해. 그럼.
<laughs>
근데 오리사 정크랫 있을 수도 있어서
오리, 오리사 하면 네가 호그해야 돼.
내가 호그를 잘 못하잖아.
그러니까.
뭐 해야 되지 나?
내가 디바를 못하고.
파라...
맥 해도 되지 않아?
뭔가? 파라 해도 될 것 같은데?
맥 파라 둘 다 상관없을 듯.
맥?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맥이 나올 것 같아. 저기 위도 쓸
맥이 거점 막기 좀 더 낫잖아.
어, 맥 좋다. 맥 좋다.
아, 나 벽타기 연습 왜 한 거지?
지, 지금 보여주는 거지.
아, 아, 지금 보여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막 합시다. 그리고 빨리 쉬자.
옙.
우리 이거 빨리 끝나면은 삼십, 한 시, 한 시간 정도 쉴 수 있어.
어, 그럼 빨리 끝내고 저녁 먹어야겠네요.
개이득이야. 나
아니야, 이제
다음 닭도.
체력도
이제 사 분 뒤에 쉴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십오 분 컷, 이십 분 컷 하는 거야 경기?
야, 이십 분 컷이네.
<laughs>
지리네.
아이,
예, 지리네.
안돼, 행복, 벌써 행복회로가 너무 빨리 돌아가고 있어.
파츠 좀 뺏어가죠.
<laughs>
아 이거 일요일에 여행 어떡하지?
<laughs> 와, 해지 새로 터지네?
우리 오프라인 대회도 나가는 거야?
그런 거야?
이제 프로 하는 거야, 그러면?
그런 거야? 어?
어, 이제 컨텐더스 가는 거임.
연세대에서 스폰서 받나?
윈스턴?
방벽 깨놨어.
고릴라, 고릴라다, 고릴라.
라인 윈스턴이야.
예.
라인, 라인 윈스야?
라인 윈스턴.
와우.
맥크리 있다, 맥크리 있다.
맥크리 있어.
위도, 위도.
밑에 포켓이.
위도우.
위도, 위도,
아이고.
다리에 위도.
오른쪽에 위도. 아,
미안, 놓쳤어.
저거 살리지 못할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해탑다리.
더 떨어졌다.
중간중간 계속 앉기.
오른쪽 방, 애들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애들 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들어온 것 같아.
위도우.
위도 저보고 있어요.
조심해, 윈스턴 혼자 하지 마.
어, 어, 윈스턴 죽었다.
혼자 하지 말라.
윈스턴 필!
아니야, 아나한테만 포커싱 해야 돼.
윈스턴 힐 받고 있어.
라인 오른쪽.
거점에 맥, 거점에 맥. 들어가면 돼요, 겐지님.
거점부터 봐요, 거점부터 봐요, 거점.
케어 중, 케어 중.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보는 중.
루시오 케어 중.
아, 나 제압당. 또 견제 중.
윈스턴 거.
터졌어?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할만해. 라인 볼까요?
라인 반피.
위도, 왜, 위도 저보는 중.
떨궈놨어, 떨궈놨어. 자, 쟤네 포지션 진짜 안 좋거든? 아나, 보, 아나, 아나 수면 빠졌다. 겐지랑 나랑 보면 될 것 같아. 나이스.
저 보빙 왕이라 해도 안 깨져요.
라인 보자. 라인.
안녕, 안녕, 안녕.
선. 윈선 정면.
나 궁원.
맥크리도 살아있다. 오케이.
드레시님 말할게요.
냉.
같이 뛰어줘요.
맥크리 공원.
내 파츠 내가 가져간다.
아마 윈선이 잘 못 뛰어서 오른쪽 방으로 다 같이 들어올 수 있어.
왼쪽 도는 거 체크 좀요.
어, 오른쪽 온다.
도는 거 오른쪽 오케이.
아나 메르시.
윈선한테 어그로 끌리지 마.
오른쪽 라인 아나 오른쪽 다 오는 것 같은데?
어, 너프로 너프로 해줄게 너프로.
위도우 위도우.
정면 봐줘. 나는 오른쪽 혼자 보고 있을게.
입구에 위도우.
정면 보고 있어. 정면 보고 있어. 다시 정면으로 나오고 있어.
쟤네 대치 안 해. 위도우 조심해.
그러면 우리 이득이지.
라인 라인 위도우면 대치하는 게 맞는데 쟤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거 저러.
끝까지 들어오는 거 유도.
라인 이쪽.
오케이.
탱커 좀 봐줄게요.
위도우 앞.
앞에 앞에 봐줘요.
힐 밴 빠졌다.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얘네 문 뚫어. 네.
뒤에 맥크리 힐 좀.
갈게요.
뒤에 맥크리 힐 좀.
맞았다 누구.
어, 왜 안 죽어, 저거?
뒤에 맥 보는 중, 뒤에 맥 보는 중.
어?
용검 못 따라드렸어요.
이거 위도우 컷.
아.
어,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위도 봤어, 위도 봤어.
망치 막았어.
나이스. 살아났어. 오른쪽 압박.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라인필.
압박하면 돼. 압박하면 돼.
라인, 라인 방벽 없어.
그럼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라인필.
오케이 계속 피해.
반대쪽 빠졌다. 반대쪽 빠졌다. 알아물게.
나이스. 아나 볼까?
앞으로 나가자.
아, 반대쪽으로 나갈게. 반대쪽.
앞으로 나가, 오케이.
맥크리 필.
맥 공법 중.
야, 이거 줘?
다리 위도, 나 이거 뺄게.
뒤에 힐 좀요.
조심 조심.
뺄게 생각.
뒤에 힐 좀 주세요.
다리요?
잠깐만요.
아 위도우.
에.
음, 어, 됐다.
아, 맥크리 개핀데. 아깝다.
야, 너 이속 좀, 이속 좀, 이속 좀.
어, 빼자, 빼자, 빼자. 오케이.
됐어 됐어. 이속 줬어.
남은 시간 육십 초.
윈선 뛸 수도. 위도우 정면. 오른쪽 다시 온다.
이거 비트 먼저요.
네.
예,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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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도우 반피.
석양, 석양.
오른쪽 석양.
정면, 정면.
어?
아이고 조심해. 오른쪽 방 온다.
아, 발키리 먼저 쓸게요, 그냥.
이거 그냥 비트 쓸게.
오케이. 아니야 둘 다 써 그냥. 괜찮아. 어 나이스. 안 막혔다.
윈스턴 필.
라인 본다. 라인 볼 거야.
딜라인 서포트 중. 이거 위도 필, 위도 필,
어, 라인, 라인 같이 못 봐줘.
라인 필인데.
위도 짤, 메르시도 필, 짤.
내가 같이 봐줄게, 내가 같이 봐줄게.
뒤에 뭐 있어?
나이스.
없지.
다 잘랐어요.
없어, 잡았어.
뭐야 이거. 전원 처치잖아.
삼십 초.
라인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면 끝나죠?
던지고 못 오게?
아, 나 피 팔십인데 궁 아꼈다. 개꿀.
계속 위도우.
지켜줘.
어, 또 죽어.
남은 시간
포커싱, 포커싱. 고릴라 포커싱.
어, 낄게요, 낄게요.
네.
나이스. 나,
왜 안
공범 넣는 중.
난, 난 윈선 볼 거야.
죽어?
난 윈선 볼 거야. 난 윈선 볼 거야.
안 돼, 안 돼, 밀어주지 마요, 밀지 마요.
어쩌요, 어쩌요, 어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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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윈스턴 필.
끝났음.
아, 지지.
수고.
어요.
스크린샷 찍어.
스크린샷 찍어, 스크린샷 찍어.
찍었어.
맞습니다.
지금?
수고하셨습니다.
찍었어, 찍었어.
이네.
최고의.
어?
오.
어!
어.
실화냐?
실화냐?
오야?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비트 잘 찍어서.
<laughs>
응, 끝났어. 아, 개웃기네. <laughs>
뭐지? <laughs>